자, 안녕하세요. 캐디와니입니다. 자, 오늘은 캐디가 교육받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뭐야, 눈물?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저희 포엘씨씨고요. 여러분들 캐디세상 교육생분들과 함께 지금 이렇게 교육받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아, 옛날 생각도 나네요. 캐디는 교육을 겨울에 이렇게 받고요. 이제 시즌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물론 시즌 중에서도 교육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캐디는 괜찮으세요? 제가 할게요, 그냥.
아, 아니, 제가 드려드릴게요.
아, 제가 할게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색하게 백을
제가 이거 처음 들어봐서.
아, 그래요? 그냥 주, 주세요. 봐봐요. 그냥 이렇게 들면 돼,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네. 시기 너무 좋으니까요. 좀만 버티세요.
네.
아, 진짜. <laughs> 이건 우드. 이거 고구마.
네.
<laughs> 몽댕이, 몽댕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아, 그래요?
네. 네.
고객님 자주 사용하시는 어프로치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오십육 도고요. 보통 남자분들 다 익었어요.
아,
일단 팔십 미터까지 써요.
몇 미터부터 사용하시는?
팔십 미터.
네. 제가 딱 남자 평균 비거리를 갖고 있거든요.
남성 평균 비거리가 이백, 아, 이십.
이백십, 이백십으로 보시면 되는데, 칠 번 아이언이 그럼 백사십, 더하면 이십일이잖아요.
네.
뭐 그런 식으로.
네.
아.
제일 중요한 게 이 백이 누구 건지, 이게 누구 건지, 이게 누구 건지, 그리고 이 클럽이 누구 건지, 이게 누구 건지, 누구 건지 되게 이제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이게 클럽 매칭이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저한테 이거 클럽 주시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면은 아, 이, 이 캐디님 딱 봐도 초보구나.
네.
아.
아셨죠? 여기서 딱 세팅을 먼저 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네. 삼 번 우드.
삼 번 우드, 고구마.
이게 고구마.
고구마, 이거는 유틸?
네, 유틸리티. 아, 이게, 이게.
아니, 이거는 벗겨봐야 알아요, 다.
아, 벗겨봐야
그죠? 우드잖아요.
오 번, 오 번, 오 번 우드.
어, 오 번 우드. 캐디님들 봐봐요. 지금 세 명 다 클럽이 다르잖아요.
네.
네 명 다 클럽이 똑같은 사람도 있어요.
아.
그때 진짜 멘탈. <laughs> 그죠?
몇? 저 팔십 미터.
어프로치 그냥 S만 들고 오시면 돼요. 거의 다.
아.
구십 퍼센트가.
어제까지 배운 거 알죠?
네.
기본 서브, 동선 분리, 구역 합치기, 예측 서브까지 다 해봐요. 여기서부터 정식 인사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인사교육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사계절 언제나 좋은 사인의 동반자와 행복한 네 시간 포엠씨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체조하고 있고요. 아, 멘트. 안녕하십니까. 전 누구누구입니다. 인사 중요하잖아요. 안전동에서 성향도 받기도 하고, 체조도 하고, 언어 뽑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복잡해 보이겠지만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자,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디세상 대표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추워요.
대표, 학생 같으세요, 굉장히.
추운데 교육해야 되는 열정은 엄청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학생분들이 있는데, 저도 한번 교육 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 미터 파포입니다.
네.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입니다.
아, 예. 오, good shot! 아, 부럽다. <laughs> 이렇게 뒤에 많은데, 사람들이.
아, 어우, 슬라이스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laughs> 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우측으로 갔습니다.
나도 잘 맞았지?
네.
나도 거의 도로 거의 가까이 갔어.
와, 부럽다.
그러면 제일 못 치신 어? 와니님 볼을 분리하고 우리는 나중에 줘도 돼요.
아, 두 분은 나중에.
어.
어, 창피해. 공이 어디로 갔는지 봐야 돼요. 캐디분들은 이렇게 지금 빨리 여러분들 캐셔야지 시즌 때부터 돈을 빡빡빡 벌기 때문에 빨리 교육받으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아니라 이것저것 많이 놓친다. 자, 제 공 여기 있고요. 여기 공 하나 더 있고요. 두 개. 여기도 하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캐디분들은 이걸 딱 봐야 돼요. 바로바로 어디 있는지. 캐디는
이게 이게 맞지?
네.
저 두 개에서가 와니님 거하고 내 볼이잖아.
네.
자, 정신이 없겠죠? 처음에는 정신이 없습니다. 근데 나중 되면은 아, 회원님 슬슬 나오게 됩니다. 못해도 괜찮아요. 저 골프 팔 년 쳤거든요. 슬라이스 냈잖아요. 공도 못 맞추고. 이게 더 창피한 거예요. 저분들은 새로운 도전하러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존중받아야 마땅하신 분들입니다. 처음부터 누가 잘하겠습니까?
카트 이동할게요.
자, 이렇게 리모컨 누르면 카트가 이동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선을 보면서 움직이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 자, 앞으로 가긴 갔어요. 제 거 어디 간지 보셨어요?
나이스.
네.
어디 갔어요?
그린에 on 하셨어요.
근데 튀었어요. 그죠? 탁 하고 엄청 길었을 거예요.
아,
잘 보셔야 돼요. 공만.
아, 네.
네. 잘 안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저도 옛날에 초보 캐디 때, 와, 이걸 어떻게 조그만 거 어떻게 보지? 이렇게 넓은 걸 보면서. 근데 보입니다.
아니죠. 내 선상이랑 캐디가 카트랑 떨어져 있어요.
님 저기서 치셔야 되는데 치셔야
자, 이런 식으로 저기 공이 있는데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위험하다.
카트는 이제 캐디하고 붙어 있어야 돼요.
카트 카트 봐봐, 지금 카트 내 선상에서 써야 되죠.
이 내 선상으로 이렇게 캐디와 같은 선상에 있어야 돼요.
여기서 어프로치 다 주셔도 돼요.
네.
자, 이렇게 동선까지 여러분들. 자, 카트가 여기 있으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세워서 저희한테 클럽을 주는 거예요. 짧은 클럽, 어프로치 클럽을. 지금 영상만 보시기엔 아무것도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만, 나중에 교육을 받게 되거나 하면은, 아, 이게 이해한 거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근데 저는 오십육 도만 준다면 된다.
네.
했죠? 네.
오십육.
네.
어.
어, good shot. 자, 이렇게 캐디분들이 공 끝까지 봐야 돼요. 약간 좌측.
아, 어프로치 손이 뒤에 서 있지. 좀 더 어디로 가야 돼?
아, 그린 앞으로.
카트를 수동, 자동.
수동으로 해서.
수동으로 해서 어디까지 갈 거야?
그린 앞쪽으로.
그린까지 가는 거야.
네.
그지?
오, 막 저하고 이렇게 골퍼 세 명은 끝났어요. 다 어프로치가 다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캐디분들은 이제 퍼터의 차례니까 퍼터의 준비로 하기 위해서 저기 앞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드라이버를 치고 두 번째 지점에서 거리를 말씀드리고 그에 맞는 클럽을 드리고, 쳤는데 그때까지 못 갔으면 어프로치 드리고 퍼터 드리고 끝입니다. 누구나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한 바퀴 돌다 왔습니다. 교육하고 바로 카트실 바로 옆에 있고 식사도 굉장히 맛있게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꼭 오셔서 같이 여기서 교육 받으시고 캐디분들과 함께 저도 같이 와서 교육할 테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밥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캐디분들도 함께 식사를 하고 있고요. 아, 많이 드십시오, 대표님.
네, 많이 주십시오. 너무 맛있어요.
아, 교육생분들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어우, 일주일밖에 안 배웠는데.